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후배가 시대를 넘나들며 영상으로 만나는 코너 응답하라 시절 그대 영희입니다.
그 시절 그대 원희입니다.
응답하라 그 시절 그대, 이번 주제는 현재 팔십일 기 응답 중입니다.
오버. <laughs> 지난번 팔십일 기 이후영 님이 이천이 년 응답을 해주셨는데 오늘은 박평화님께서 응답을 주셨죠?
네, 우리 응그대의 팔십일 기 후배님들께서 응답을 잘 해주시고 있어요.
네.
특히 박평화님은 천구백구십이 년, 천구백구십이 년을 회상하면서 응답을 주셨는데요.
오. 와, 정말 시대를 넘나들며 선후배가 유튜브를 통해서 만나고 있네요.
그러니까요. 시대를 넘나들며 <laughs> 만나고 있습니다.
예.
특히 우리 영 젊은 후배들께서 어, 숙녀의 유튜브에 관심을 갖고 우리 코너에 이렇게 지속적으로 호응을 해주시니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맞아요. 네.
<laughs> 다시 한번 우리 후배님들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박평화님을 전화로 만난다고요?
네, 팔십일 기 박평화님께서 그간 잊고 지냈던 친구들을 그리워하며 친구들 이름을 하나씩 호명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싶다고 합니다.
오. 그럼 얼른 통화 연결해 볼까요?
네, 연결해 볼게요.
네.
여보세요, 박평화님이신가요?
아, 여보. 네.
안녕하세요.
<laughs> 후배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네, 저는 팔십일 기 박평화입니다.
네, 네.
반가워요, 박평화님. 바쁘신 와중에 통화 촬영을 마다하지 않고 흔쾌히 오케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런 자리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오히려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아, 평화 후배님 목소리도 아주 나긋나긋하시고 촬영 협조에 감사드립니다. 아, 먼저 친구들에게 평화님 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어, 어, 팔십일 기 친구들 안녕? 어, 나는 천구백구십이 년에 이월 달에 숙명여고를 졸업하고 어쩌다가 <laughs> 팔십일 기 기대표를 맡고 있는 박평화야. 어, 현재 소화기내과 의사로 검진센터에 근무하면서, 어, 위대장 내시경만 한 팔만 건 정도 했고 숙명여고 주변에 살면서 남편과 아들 하나를 키우는 워킹맘이야.
오,
어, 평화님, 친구들에게, 친구들에게 아주 경쾌하게 자기소개 자세하게 잘해주셨네요.
네, 네, 네.
어쩌다 기대표여서 우리 어쩌다 디제이 어쩌다 고정이 한번 왠지 모셔야 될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대장 내시경의 교수, 어, 고수 박평화 후배님, 의사면 바쁘실 텐데 어쩌다 기대표까지 하면서, 어, 숙명여고와 다시 인연을 맺게 되셨나요?
네. 아, 제가 학교랑 다시 영-, 인연이 닿게 된 거는 코로나 때였어요.
아, 예.
아,
예.
어, 그때는 코로나 때는 식당에만 가도 동성이 노출돼서 사회 분위기가 너무 각박해가지고 스트레스랑 일로
음, 그쵸.
음,
치어, 지쳐 있었는데 어느
예, 예.
네, 네.
날, 어느 날 우연히 고이 때 담임 선생님이시던 안명경 이사장님과 연락이 닿게 됐어요.
아, 어,
그래서 어, 이사장님을 뵈러서 학교에 가, 갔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거의 삼십 년 만에 교정을 걸었는데 어, 모든 것이 예전이랑 똑같더라고요.
예, 예.
아,
예.
어, 네, 그래서 열 시까지 야간 자율학습을 했던 담쟁이 덩굴이 쌓여있던 그 고풍스러운 도서관, 그리고 지금은 중대부고로
그렇군요.
아,
바뀌었었는데 뒷산에서 늘 다람쥐가 내려왔었거든요. 그래서 다람쥐가
진짜예요?
그, 그러니까,
내려왔던 생활관도 있고, 네, 다람쥐가 내려왔, 다람쥐가 내려왔던 생활관도 있고, 그리고
아, 예, 예.
네.
은방울꽃이 정말 피어있던 교문, 정문 앞에 그 교정도 있었고요.
예.
그리고 가을이면 늘 시야전을 했던 그
어,
음,
담벼락에서 낙엽이 날리는 그 장, 이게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학교가 예전이랑 모습이 똑같아서 그거 저를 반겨주는 것 같기도 하고, 그때 코로나로 많이 지쳐 있어가지고 제가 힐링이 많이 됐어요.
어, 하, 그렇군요.
그래,
그렇군요. 근데 이상하게 학교 캠퍼스에 오면은 진짜 마음이 푸근해지면서 뭔지 편안한 그 고향에 온 것 같은 안정감이 생기긴 하는 것
음, 맞아요.
아,
같아요.
예.
어, 아, 네, 맞아요. 저도 머리가 맑고 개운해지면서 다시 힘을 얻게 되었고, 어쩌다가 보니까 기대표까지 맡게 됐어요.
<laughs> 그렇군요. 어쩌, 어쩌다 기대표 박평화님.
네, 네.
아, 그 기대표를 맡게 되면은 숙녀회 월례회에도 참석하실 텐데 원래 모임은 어떠셨어요?
아, 네, 매달 칠월 칠일에 월례회가 열리는데, 거기 참석해보니까 한명, 안명경 이사장님, 김희태 선생님, 이돈희 선생님,
음, 그쵸. 음,
어,
허연 선생님, 이영민 선생님, 문미라 선생님, 어, 등등 학교 다니실 때 저희를 사랑해주셨던 그 선생님들이 다 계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선생님들을 뵈니까 반갑고 눈물이 나고, 막
예, 예.
<laughs>
그분들의, 그분들이 눈빛을 통해서 잘 왔다고 눈빛을
아,
어,
보내주시니까 다시 한번 깊은 힐링이 되었어요. 그래서 기대표를 계속 숙녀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첫 월례 때 교가 제창을 마지막에 하잖아요.
음, 예, 그쵸.
근데, 근데 마지막에 제가 아직도 교가를 외우고 있다는 사실에서 반가워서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 교가를 부르면 진짜 나 숙명여고 출신 맞아라는 결속감이 생기기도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쵸.
근데 평화님, 아까 말 빨리 하느라고 그 선생님들 이름 잘 못, 못 호명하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선생님들 이름 좀 다시 한번 좀 아주 큰 소리로 좀 외쳐주시겠어요?
아, 선생님들 이름이요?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들, 안명경 이사장님, 김희태 선생님, 이돈희 선생님, 허영수 선생님, 이영민 선생님, 문미라 선생님.
아, 예.
네.
와, 선생님들 너무나 그 즐겁고 행복해 하실 것 같아요.
어, 박평화님 언제 옷을 갈아입으셨어요? 의사 가운에서 평상복으로 바뀌었네요. 아, 사연에 그리운 친구들을 한 명씩 호명해보고 싶다고 했는데 준비되셨나요?
네.
네, 그럼 시작해 주세요.
아,
레디, 액션!
네. 아, 친구들아, 며칠 전에 일 학년 팔 반 백규진 선생님 반이었던 은진이를 만났는데 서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우리 반 친구들이 너무 많이 생각이 나는 거야.
음.
어, 내 짝이었던 희숙이, 그리고 긴 머리에 하얀 피부를 갖고 늘 웃는 얼굴이었던 은주, 개성이 강했던 선아, 신해철을 참 좋아했던 지연이, 그리고 이, 이승철의 광팬이었던 향은이.
음.
아, 모두 모두 궁금하다.
와, 신해철 좋아하는 지연이, 이승철의 광팬 향은이 우리 <laughs> 뮤직 레터에 나와서 음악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러게요. 섭외해야겠어요.
평화 씨, 오늘 그리운 친구들 한 명씩 불러보셨는데 어떻게 친구들 이름 부르고 났더니 기분이 좀 좋아지셨나요?
아, 네. 마음이 편해지면서 또 한 번 힐링이 되었어요. 아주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네.
평화 씨, 친구들에게 추가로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아, 친구들아, 우리가 송해 할아버지처럼 인생의 마지막까지 건강을 유지한다고 해도 이제 우리 인생의 사십 년? 오백 달, 이천 주 정도 남아있지 않을까?
음. 아.
그러면 그 이천 주 중에 다만 몇 주라도 숙명여고를 같이 나온 우리들끼리 모여서 담소하고 추억을 나누고 힐링하는 시간을 가보, 가져보자.
음.
아, 송해 할아버지 진짜 너무 건강하게 오랫동안 사셨던 분이죠.
<laughs> 예, 예.
네. 그리고 또 역시 우리 의사 선생님 이과라서 그런지 숫자에 강하십니다.
<laughs>
이천 주 정도 남아있는 건가요, 우리?
어, 데이터.
<laughs> 평화 씨, 오늘 전화로 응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친구들에게 마무리 인사 한번 뭐 해주시겠어요?
네, 천구백구십이 년 이월에 숙명여고를 졸업한 우리 팔십이 기 친구들아, 모이자, 만나자, 추억하자. 그리고 모두 건강히 잘 지내길 바래. 아,
잠깐만 저도 한번 외쳐보고 싶어요.
<laughs>
우리, 어, 팔십일 기들아 모이자, 만나자, 추억하자.
만나자, 추억하자.
그리고
모두 건강히 잘 지내길 바래.
평화 씨 오늘 너무 고마워요.
네, 선배님들 안녕히 계세요.
아, 바이바이.
빠이빠이.
안녕.
네, 응답한다 팔십일 기. 구십칠 년에 응답해주신 이우영님, 구십이 년에 응답해주신 박평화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분이 어떤 사연으로 우리를 즐겁게 해주실지 기대하면서 다음 시간까지 안녕.
<laughs> 네, 다음 시간까지 안녕.